객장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에 어떤 소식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에스케이증권 테헤란로 지점 조윤석 과장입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시장에서 지금 어떤 종목에 어떤 종목 뉴스에 좀 주목을 하고 계십니까?
네, 우선 첫 번째 소식은 메디포스트 실적 발표 소식입니다. 어, 삼 분기 매출액인 어, 전년 대비해서 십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었고요. 어, 영업이익은 적자를 전환했습니다. 약 사억 팔천만 원 정도의 적자를 실현하면서, 어, 시장성에 대한 의구심을 좀 가지게 했었고요. 어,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그 기대감은 주가가 한층 올랐다가, 어, 지금 많이 하락해 있는 소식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반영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앞으로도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어, 대중화가 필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런 기대감보다는, 어, 실적면을 조금 확인하면서, 어, 메디포스트뿐만 아니고, 어, 다른 바이오 업체도 조금 접근하시는 것이 옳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해서 제일 첫 번째 뉴스를 전해드렸고요. 두 번째 뉴스는 조회공시 소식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한 조회공시가 있었는데요. 어, 유상증자 및 비더블유 발행 통한 자금 조달 계획은 있으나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 구체적인 진행상황은 없다고, 어, 사측에서는 밝혔습니다. 어, 특히 화제가 되고 있던 이슈가 있었죠. 어, 이민주 회장이, 어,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한, 어, 투자를 결정하면서, 어, 투자 금액의 약 절반 정도의 육십억 정도의, 어, 물량을 참여할 수, 어, 참여할 예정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소식 하나만으로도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한 상승세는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그 외에도 우회상장 기준이 이미 많이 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합병에, 태, 합병에 대한, 어, 그런 상승 모멘텀도 더불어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해서는, 어, 긍정적인 움직임이, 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세 번째 뉴스, 세 번째, 네 번째 뉴스는 뉴스거리 관련입니다. 아이패드 미니가 드디어 국내에 상륙을 했습니다. 어, 이미, 어, 애플 공식 대리점 내에서는 판매를 시작한 모습이고요. 아직까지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그 인기에 비해서 지금 판매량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던 모습이지만, 어, 아이패드 미니에 대한, 어, 호평이 계속 이루어지는 바, 어, 기존의, 어, 아이 시리즈에 대한 열풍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애플 부품사들에 대한, 어, 그런 지속적인 관심은 여전히 유효하다. 어, 대표적인 업종은 여태까지 레벨업을 이뤘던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어, 관심을 두는 것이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에이치엔 소식입니다. 어, 일본 측에서 뉴스, 기, 뉴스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엔에이치엔의 라인 메신저가 일본 내 히트 상품으로 선정이 된, 어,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일본 히트 상품 이 위로 선정이 되면서 엔에이치엔의 라인 메신저가 굉장히 열풍을 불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국내에서도 카카오톡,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톡 스토리 같은 경우, 어, 굉장히, 어, 호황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어, 감안하게 되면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도 차기 성장 동력으로서, 어, 엔에이치엔 라인 메신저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어, 플랫폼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연내 일억 명 가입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업그레이드와 그리고 마케팅을 계속적으로 엔에이치엔에서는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에이치엔의 차기 동력으로서 엔에이치엔의 라인 메신저는 앞으로 무궁무진한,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가치를 계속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엔에이치엔의, 어, 가격은, 어, 바닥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난주에 아이패드 미니가 이제 판매가 시작이 됐죠. 어, 판매 첫날 미국에서의 애플 주가는 삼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패드 미니에 대해서 아, 각계의 좀 반응은 상당히 제각각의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시장에서 수혜주들 월요일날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조윤석 과장과 함께했습니다.